현지 시간으로 3일 미국 10년 만기 국채 금리가 장중 연 4.198%까지 상승하면서 지난해 11월 이후로 최고치를 기록했는데요. 월간 32bp나 속등했죠. 9개월 만에 최고치를 찍은 미 국채 10년물 금리를 두고 유명 언론사마다도 의견이 다르고 월가의 구루들마저 서로 의견이 다르더라고요. 오늘은 아버지 모시고 다양한 의견들에 대해서 심도 있게 파헤쳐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아버지, 우선 연준의 금리 인상 계획 때문에 국채금리가 급등한 거라는 의견이 가장 먼저 생각이 나네요.
그건 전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물가 지표를 한번 살펴보면 CPI 이어서 연준이 선호하는 PCE 물가 지표에서도 핵심 PCE는 지난 5월에 4.6%에서 4.1%까지 하락했으니까 물가 지표는 아주 안정적이라고 볼 수 있겠지. 그럼 주거비를 제외한 슈퍼코어 PCE도 전년 동기 대비 4%, 전월 대비로는 0.2%까지 하락을 했어. 근데 그것보다도 정말 결정적으로 금리 인상에 대한 기대치가 높아졌다면 FFR, 그러니까 연방기금 금리에 반영된 금리 인상 가능성이 더 높아져야 되잖아. 근데 지금 어때?
지금은 오히려 낮아지고 있더라고요.
그래.
주말 미국 시장 종가 기준으로 FFR에 반영된 차기 회의에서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이 87.5%까지 상승을 했어요. 장기 금리가 속등하면서 금리 동결 가능성이 올라갔으니까 연준의 금리 인상 계획 때문이다라는 건 용의자 선상에서 제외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죠. 그럼 다음 의견으로 재무부의 차입 계획을 의심하는 사람들도 역시 많아요. 재무부가 발표한 차입 계획과 채권 발행 계획을 보면 3분기 차입 규모는 1조 70억 달러로 지난 5월에 발표했던 7,330억 달러보다 2,740억 달러 증가했거든요. 지난 6월 초에 부채 협상이 타결이 되고 나서 시장에서는 한 8천에서 9천억 달러 정도 차입을 예상을 했었는데요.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이 차입을 한 거죠. 더 많은 차입을 했다는 건 더 많은 재무성 채권이 시장에 나왔다는 말이고 국채 가격을 하락시키면서 금리가 상승하게 되었다, 이런 주장인데요. 이 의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그것도 적절한 의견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 우선 CDS가 꽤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어. 게다가 최근 재무부의 차입은 단기물이 월등하게 많았었는데, 정말 재무부의 차입이 금리 급등의 원인이라면 단기물 금리가 더 오르는 게 정상이잖아.
그죠.
하지만 지금 금리가 뭐 어떤 금리가 오르는 거야?
지금은 장기물이 위주로 오르고 있죠.
그래.
그러면은 또 재무부의 차입도 장기금리 속등의 이유에서 또 탈락이네요. 그럼 이번에는 가장 많은 의견이었던 걸 여쭤보려고 해요. 2011년 S&P에 이어서 이번에는 피치사마저 미국의 신용등급을 기존 triple A에서 더블 A 마이너스로 강등을 했는데요. 이 결정 때문에 미국의 장기 채권 가격이 하락하고 있다는 의견이 참 많았거든요.
어찌 보면 뭐 그럴듯해 보이기는 한데 그것도 역시 아닌 것 같아. 뭐 그렇게 따지면 지금 네가 금방 얘기했잖아. S&P에서 2011년도에 신용등급을 강등했다고. 그때는 어땠어? 미국 채권 가격이 올랐거든. 지금은 떨어지지만. 이게 지금 상반된 현상에 대해서 설명이 되지 않아. 게다가 정말 신용 강등이 이유였다면 강등한 날 제일 많이 금리가 상승했어야 되잖아.
그렇죠.
그것 때문에 올랐다면.
음,
그런데 그날 금리는 오히려 보합이었어.
음.
미국의 금리가 전격적으로 오르기 시작한 건 그보다 훨씬 더 먼저였기 때문에 신용등급 하향과는 크게 관련이 없어 보이지. 특히 신용등급이 하향한 날로부터 3영업일 동안 2년물 금리는 오히려 하락했거든.
근데 제가 봤던 의견들은 대충 이 정도였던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지금 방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의견 중에 하나는 맞겠구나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단지 뭐 결과만 보고 해석을 하려고 하면 잘못된 부분이 많아질 수밖에 없어. 깊은 공부를 꾸준히 해야 되는 이유야.
반성할게요.
<laughs> 아무튼 아빠는 두 가지 이유를 꼽고 있는데, 첫 번째는 지난 7월 27일 Bank of Japan의 YCC, Yield Curve Control 미세 조정이야. 두 번째는 세계화로 인한 인플레이션의 지연이지.
두 개 다 진짜 생각도 안 해봤던 부분인데.
아, 그래?
음,
첫 번째 이유인 Bank of Japan의 YCC 미세 조정부터 좀 설명을 해줄게. 그러니까 BOJ는 지난해 12월 시장 기능 개선을 목적으로 10년 국채 금리 목표를 플러스 마이너스 0.25%였던 것을 플러스 마이너스 0.5% 정도로 상향 조정했었지. 그리고 또다시 지난 7월 27일 10년 금리 상한을 1%까지 수정했어.
음.
사실상 금리 상단을 상향한 거라고 볼 수가 있겠지.
그 당시의 금리 결정에 대해서 만장일치였는데 YCC 정책에 대해서는 9명 중에 1명이 반대를 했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 나카무라 토요아미 의원이었는데 기업의 가격 결정력 증가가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넓은 유연성이 좀 필요하다.
음,
그러니까 이건 긴축을 말하는 거겠죠.
그렇지.
뭐 아무튼 이렇게 말하면서 그때 반대표를 행사를 했어요.
사실 YCC는 계속 유지될 수 없는 매우 위험한 정책이거든. 마치 도화지에 원하는 형태 금리 곡선을 띠 그려놓고 무한대의 양적 완화를 통해서 그 금리 곡선을 유지하겠다는 취지의 정책이야. 그 YCC가 진행되는 동안 어땠겠어? Bank of Japan은 일본 국채를 계속 사들였겠지. 47%나 보유하게 됐어.
음.
심지어 일부 10년물 국채의 경우는 무려 95%를 보유하고 있다면 이거 누가 봐도 정상이라고 볼 수는 없는 상황이잖아.
뭐 그렇다면 사실 시간의 문제일 뿐이지 결국은 폐기될 수밖에 없는 정책이네요.
아, 당연하지. 하지만 오랜 시간 유지해왔던 그 YCC 체제를 하루아침에 들러엎어버리면 금융시장이 받아야 되는 충격과 스트레스를 피할 수 없잖아.
네.
때문에 적절하게 상하단을 조정함으로써 비교적 안전하게 금리 인상의 효과를 노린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 뭐 그들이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이미 물가에 대한 우려가 커진 상황에서 기존과 같은 완화적 통화정책 행보를 계속해서 고수하기에는 부담이 컸기 때문이었어. 토요아미 의원의 그 주장처럼 기업의 가격 전가가 이미 시작됐고 또 노동자들의 임금 상승률도 높아지고 있었어. 실제로 일본 후생 노동성의 최저임금 심의회에서는 지난달 28일이었지. 최저임금을 전국 평균 시급 기준으로 1002엔으로 인상한다고 했는데 이건 종전의 961엔보다 41엔, 그러니까 무려 4.3%나 인상되는 거야. 현재와 같은 조정 방식이 도입된 2002년도 이후 가장 큰 폭의 증액이었으니까 매우 이례적 조치였다고 볼 수 있겠지. 이수야, 임금이 상승되면 물가가 어떻게 되지 결국?
임금의 상승은 뭐 중장기적으로 물가를 상승시키게 만들죠.
그래서 금리 인상이 필요했던 것이고 상단 한계선을 플러스 마이너스 1%로 높이게 된 거야.
음. 그러면 아버지, 일본 얘기가 나왔으니까 질문을 좀 바꿔보려고 하는데, 일본의 금리가 오르면 국채 가격은 내려가잖아요. 국채랑 금리는 반대로 움직이니까.
그렇지.
그러면은 이걸 더 싼 값으로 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미국채를 팔고 일본 국채를 매수할 거라는 주장도 있거든요.
에이, 그 주장도 아니라고 생각해. 일본 금리가 뭐 많이 올랐어도 기껏해 0.56% 아니겠니? 4%대 금리를 쳐주는 미국 국채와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매력을 찾기에는 아직 멀어도 한참 멀지 않았겠니?
그죠.
그것보다는 사실 캐리 청산이 두려운 거거든.
캐리 청산?
낮은 금리로 조달해서 일본은 금리가 낮으니까 해외에 높은 금리에 투자하는 것을 캐리 트레이드라고 하잖아.
음.
그 캐리 트레이드는 항상 일본에서 돈이 바깥으로 나가는 건데 나갈 때마다 엔화의 숏 포지션을 구축하고 나가게 돼.
음.
이유는 이수도 알지?
그 캐리 트레이드의 기본적인 구조는 알고 있죠. 그게 해외에 투자를 했다가 다시 일본으로 돈이 돌아올 때 어쨌든 최종적으로 수취하게 되는 건 엔화잖아요. 그런데 그때 엔화의 가치가 하락을 해 있다면 낭패를 볼 수밖에 없으니까 무조건 해외에 투자하면서 동시에 엔화의 숏 포지션을 구축을 해두는 거죠.
그렇지. 이자 몇 푼 벌자고 엔화가 큰 폭으로 떨어져 있으면 낭패를 볼 수밖에 없으니까 잘했어. 하지만 금리가 향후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면 어떻게 될까? 엔화 강세 가능성이 생기잖아. 근데 엔화의 숏 포지션을 취했으니까 엔화가 떨어지는 쪽으로 지금 해놨으니까 청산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겠지.
음.
일본은 미 국채 발행 총량의 무려 15%나 보유하고 있어. 뭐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중국이 1위였는데 지금은 일본이 1위를 차지하고 있지. 단일 국가로서 뭐 15%나 보유하고 있다면 꽤 큰 양이라고 볼 수 있잖아. 그래서 일본의 YCC 한도 변화 소식이 있었을 때 미국의 채권 가격이 덩달아 급락했던 거야.
음.
종합해서 정리를 조금 해주면 일본의 값싼 금리로 대출을 해서 미국의 국채에 투자했었잖아. 이걸 뭐라고? 캐리 트레이드.
캐리 트레이드.
그렇지.
음.
그런데 일본의 금리가 높아지면서 금리가 높아지면 엔화 가치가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겠지.
아, 상승하죠. 그렇죠.
그래서 투자했던 미 국채를 다시 매도하고 일본으로 다시 환류하는 흐름이 생기게 된 거야. 그 과정에서 미국의 장기채가 매도되니까 가격이 떨어지고 금리가 속등했던 거지.
가격이 음.
이제 미국 장기채 금리 상승이랑 일본 국채의 연관성이 좀 이해가 좀 되니?
그렇게 연관이 되는 거구나. 아니, 이해가 갔어요. 그럼 YCC랑 관련한 얘기는 뭐 다들 이해하셨을 것 같고 이만하면 충분한 설명이 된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아까 아버지가 말씀하셨던 두 번째 이유, 세계화로 인한 인플레 지연에 대해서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각자 도생의 세상에서는 고물가는 필연적이라고 했던 말 기억해?
기억하죠?
음.
지금까지의 세상에서는 중국이 가장 값싸게 질 좋은 제품을 공급을 해왔는데 이제 중국이 주요 공급망에서 배제가 되기 시작을 했잖아요. 그러면서 물가가 더욱 오르기 시작했다고 말씀을 하셨었죠?
바로 그 고물가가 장기채에 특히 부담을 주거든.
음,
2022년도 고물가 시대에 애플이 발행했던 40년짜리 채권이 급락했던 거 알고 있니?
음. 몰랐어요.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은데.
아, 그래? 몰라서 괜찮아. 그냥 직관적으로도 느낄 수 있어. 물가가 오르면 채권 투자에서 받는 미래의 원금의 가치는 더욱 하락할 수밖에 없거든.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보자, 이수야. 물가가 지금 3%야.
음.
그 1년 후에 받는 그 1억 원의 실질적 가치가 얼마일까?
국채 1억 원의 가치.
음.
물가 상승분 제하면 실질적으로는 9,700만 원 정도의 가치가 남죠.
그만큼 남지.
음,
맞아. 근데 별 차이 없는 것 같아 보여.
음,
그러면 똑같은 조건에서 그냥 산술적으로 다 산술적으로 10년 후에 1억 원의 가치는 7천만 원 정도 남겠지.
음. 그쵸.
그럼 30년 물이라면 어떻게 될까?
훨씬 더 낮은 가치로 남겠네요.
그래 뭐 한 1,000만 원이나 남겠어? 실질 가치로 따졌을 때 말이야.
근데 아버지, 그런 이유라면 장기채 가격이 미리 빠졌어야 하는 거 아닌가?
음.
굳이 8월 들어서 특히나 장기채 가격이 더 빠진 이유가 좀 궁금해요.
사람들이 그걸 몰랐어. 연준의 제약적 금리가 결국은 물가를 떨어뜨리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 뭐 지금 40년 만에 이런 인플레는 처음이잖아.
음, 그쵸.
사람이 누가 알겠어. 하지만 그 생각이 틀렸다는 것을 최근 들어서 조금씩 사람들이 자각하기 시작한 거야. 지금까지 반영이 되지 않았다가 이제 막 그러니까 장기채 미래 물가가 반영되기 시작한 거지. 실제로 이번 주말에 발표된 CPI 컨센서스는 지난달 3%에 비해 높은 3.3%로 전망되고 있거든. 그런 전망이 최초로 생기기 시작하면서 어라? 이젠 물가가 안 내려가려나 보네? 라는 생각이 생겼던 거지.
근데 아버지, 올해 서학 개미들이 TMF라는 걸 가장 많이 매수했다고 해요. 이게 평균 17년 이상의 장기채를 모아둔 TLT를 3배로 추정하는 상품이거든요. 근데 이게 거의 1조 원 가까이 상당히 많은 양을 매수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게 심지어 이 워렌 버핏이 신용 강등 그런 부분들은 전혀 걱정할 일이 아니라면서 국채 매입을 중단할 계획이 없다고까지 얘기를 했단 말이죠. 지난주 월요일에는 미국채 100억 달러어치 샀고 이번 주에도 월요일에도 같은 규모로 사들였다고 말을 했어요. 다음 주에 또 살지 말지 고민 중이라고 하던데 이 안전자산임에도 불구하고 높은 금리를 준다고 하니까 사자는 생각을 한 건지 뭔지 이 다들 무슨 생각인 건지가 좀 궁금해요. 워런 버핏까지.
이수야, 너 버핏이야, 아버지야?
음, 그거 좀 어려운데.
<laughs>
버부지 정도로 해야겠다.
낸들 개인 투자자들의 생각을 알 수나 있겠니? 앞으로 연준이 금리를 내릴 일만 남았잖아. 결국은 마지막까지 금리를 올렸다고 사람들이 믿고 있잖아. 그러니까 장기채를 매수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단순하게 했을 수도 있을 테고, 아니면 최근 장기채 가격이 짧은 시간 안에 갑자기 하락을 했으니까 단기 상승을 노리고 들어갈 수도 있겠지. 그리고 조금 아까 이수가 말했던 그 버핏이 매수한 건 장기 국채가 아니야. 버핏이 바보가 아니라고. 단기 국채이기 때문에 그가 지금 잘못 행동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 지금 문제는 장기채지 단기채가 아니야. 물가가 3%에서 더 오랜 시간 머물 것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인데, 그런 전제하에 현재 4.2%에 머물고 있는 30년물 기준금리로는 최소 5.7%까지는 가야만 적절한 가치에 도달할 것이라는 생각이야.
근데 만약에 아버지 말씀대로라면 TLT나 TMF를 매입한 사람들은 손실이 엄청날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근데 금리가 더 오르지 않는다면 직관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지금 장기채 매수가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버지가 쓰신 책에서도 금리가 하락할 것 같으면 장기채 사라고 되어 있기도 하고.
아, 그래. 아버지가 쓴 책은 정상적 스테이지에서의 대응 전략이지. 지금은 뭐 정상적이 조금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고물가 시대는 40년 만에 처음이거든. 고물가 시대라는 점을 좀 감안을 해야 된다고. 앞서도 거론했지만 각자 도생의 시대에는 물가가 잘 내려가지 않는다. 이거 충분히 설명했고 또 이해했을 거야. 그지? 문제는 1억 원의 가치가 30년이 흘렀을 때 가치가 얼마나 남아있겠냐는 거야. 그러니까 그 가치 소멸분만큼 더 높은 금리로 보상을 해주지 않는다면 절대로 30년물은 팔리지 않아요. 난 인플레 프리미엄을 현재 금리의 최소한 1.5%포인트 이상은 더 쳐줘야 매수할 것 같아. 현재 30년물 금리가 고작 4.2%인데 5.7% 정도가 적정 가격이다라고 생각을 해. 물론 나는 적정 가격에선 안 사. 그보다 더 싸게 팔아야 사지. 더 높은 금리 6%는 쳐줘야 매수할 의향이 있어. 장기채는 지금 너무너무 고평가야. 이제부터라도 가격이 하락하는 것이 정상이라고 생각을 해.
알겠습니다. 오늘 좀 어렵죠, 아버지?
어렵니?
좀 어려워요. 사실 오늘 주제는 지금 장기채 금리가 왜 오를까? 였는데요. 이론적으로 알고 있던 것들과는 좀 다른 조금 더 깊고 본질적인 얘기를 해주셔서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저는 이미 금리는 고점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또 아버지 책에서 배웠던 대로 그럼 이젠 장기채 쪽을 봐야 하나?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인플레 시대에는 장기채에 인플레 보상 금리가 포함되어야 한다는 것도 처음 알았고요. 또 그것 때문에 장기채는 여전히 고평가되어 있다는 것도 오늘 처음 알았어요. 아버지 말씀대로라면 결론적으로 지금 피해야 할 투자 자산은 장기채고요. 장기 금리는 앞으로 조금 더 오르는 게 맞는 것 같죠. 다만 단기채의 경우에는 인플레 위험 같은 그런 위험이 비교적 덜하기 때문에 워런 버핏도 미국채를 사들이고는 있지만 주로 단기채 위주로 매수하고 있다는 것까지 정리를 하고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오늘 방송 얘기를 월요일쯤에 방송을 하려고 했었는데 제가 너무 바쁜 바람에 조금 방송이 늦어진 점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유익한 시간 되셨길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이야기 나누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까지 아시죠? 그럼 안녕!